근데 개미가 많이 꼬였기 때문에 한 방에 안 보내줘요. 절대로. 세력들이 얍삽한 게 뭐냐면 개미가 터는 시간이 있어요. 몇 개월이라고 했습니까? 제가? 개미가 나가는 시간 통상적으로 몇 개월이라고 했어요? 자, 이제 여러분이 다 말씀하실 줄 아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하도 많이 얘기하니까. 그렇죠. 잘하시네요. 그걸 적용하시면 돼요. 주식은 간단해요. 3개월이라는 통계가 있어요. 지금은 도깨미들이니까 조금 더 버틸 수도 있겠지만 3개월이에요. 그럼 3개월 정도 지나면은 희림이 3개월 정도 지나면 어때요? 지금 네옴시티 악재 띄우고 있죠. 그럼 나가겠죠. 근데 희림이 만약에 엄청나게 크게 올랐어요. 그럼 매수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왜냐면 세력이 다 해먹고 나가니까. 근데 희림은 그렇게까지 오른 주식은 아니에요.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많이 해먹은 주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희림은 향후에 또 올릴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개미가 많이 탔죠. 그럼 개미가 아직도 타고 있으니까 세력이 쉽게 안 보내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나중에 봤을 때 안 가 있다고 하면 아, 좋은 회사니까 싸졌구나 하면서 개미가 나갈 때 기다렸다 우리가 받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니까 개념이 틀리죠. 여러분이 세력 입장이 돼서 개미의 물량을 받을 생각은 안 해보셨죠. 그러니까 그 사고의 방식 전환이 별거 아니잖아요. 중고거래를 생각하면 진짜 쉬워요. 주식을 중고거래로 생각하면 돼요. 중고거래 하는데 너무 비싸. 내가 봤을 때. 이 시세가 아니야. 그리고 너무 지금 살려는 사람 많아서 가격이 정상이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요? 좀 기다리지 뭐. 급한 거 아니니까. 그쵸? 좀 기다리지 뭐. 기다렸다가 사람들이 좀 시들해지고 가격이 좋아질 때 사는 거예요. 가치 투자 관점이긴 하죠. 단기 매매는 아니죠. 이런 관점은요. 근데 원래 주식은 가치 투자가 기본 베이스가 되는 거니까 제가 봤을 때 제일 비현실적인 말이 그거예요. 무릎에서 사라. 그런 말이 쓸모없는 말인 것 같아요. 무릎에서 사라. 도대체 무릎이 뭐냐? 도대체 무릎이 뭘까요? 전 모르겠어요. <laughs> 무릎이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어깨에서 팔고 무릎에서 사라. 제일 현실적인 말이 공포에서 사라. 참 이 주식 격언들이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디테일이 없어요. 주식 격언들이. 디테일이 있어야 돼요. 그럼 공포에서 살아야 하는데 공포에서 사야 되는 게 있고 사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공포에서 뭘 사지 말아야 될까요? 매출이 급감한 회사는 공포에서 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테마주죠. 급등한 테마주는 공포에서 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살 거면은 전략이 있어야 돼요. 얘가 왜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악재 받는 거 공포에 사는 거 아니에요. 악재 터지면서 떨어지는 거 공포에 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뉴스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이 말도 있는데 뉴스에 살 때도 있어요. 바닥에서 튀어오를 때. 뉴스가 좋으면 사야지. 그쵸? 그러니까 디테일이 없어요. 뉴스도 종류가 있어요. 뉴스도. 코로나 이슈로 받은 테마주는 사야 돼요. 뉴스가 터지면. 시세가 안 나왔다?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게 디테일이 쌓이려면 이건 어쩔 수 없이 경험이 쌓여야겠죠, 여러분이. 그러면 다 틀린 말 아니에요. 근데 전 아직도 이건 모르겠어요. 어깨에서 팔고 무릎에서 사고 그건 아직도 모르겠어요. 왜 무릎에서 사다가 자빠질 수도 있냐면 자, 증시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러면 여긴 바닥이잖아요. 지금 결과론적으로. 근데 무릎에서 사면 여기쯤에 살 수도 있거든요. 그쵸? 무릎에 사니까 네, 발바닥, 무릎, 머리, 가슴, 별걸 다 얘기하네요. 자, 근데 무릎에 샀다 이렇게 되면은 더 죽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저는 무릎에 사라는 말이 아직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아요. 무릎에 사라. 무릎에서 샀다가 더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 시야에는 안 보이실 거예요. 네, 제 눈엔 보여요. 어디서 사야 되는지. 위험해요. 위험해요. 그런 거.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아쉽지만 여러분께 중요한 공지를 드리려 합니다. 다름 아닌 와조스키 채널은 올해 12월까지만 영상이 업로드되고 이후로는 멤버십으로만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본래 계획은 12월까지만 활동하고 이후로 중단할 계획이었지만 여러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멤버십으로 시황과 특이 종목에 대한 분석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조 인사이트도 운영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개인적 사정과 건강 문제로 인해 활동을 중단하려고 했지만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이라 시장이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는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공개 영상은 12월이 지난 2023년부터는 업로드가 더 이상 올라오지 않을 겁니다. 이상입니다.